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또 주님 안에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 이 새벽 기도 오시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깨워주시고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새벽 기도 오려면은 믿음도 있어야 되고 또 몸도 건강해야 돼요. 아프면 올 수가 없죠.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되고 육적으로도 건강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건강 주셔서 오늘도 새벽에 왔습니다. 새벽 기도하면은 피곤한 건 사실이에요. 그죠? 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막 골 아파요. <laughs> 낮에 되면 힘들고 또 잠시 극복하면은 또 극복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육신은 피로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영으로 새 힘을 주셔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을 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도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기도의 삶을 사신 예수님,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공관복음서에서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번 복음서를 한번 쭉 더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또 기도를 가르치는 장면도 많이 나오세요. 이제 기도를 가르치는 대표적인 게 마태복음 육 장에 우리가 공부한 주기도문이시죠. 그리고 또 길게 예수님이 기도를 하시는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 한 장이 거의 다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중보기도죠. 기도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생을 보면은 기도하는 인생이었어요. 기도하는 인생. 예수님은 자신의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기도해야 됨을 가르쳐 주셨고 또 설교를 통해서도 기도해야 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죠? 우리 인간은 연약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신은 죽었다고 말했던 니체 같은 사람이 신은 죽었으니까 기도하지 마라, 기도할 필요 없다, 어? 우리 기도를 듣고 그 기도에 응답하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신은 없다 그랬죠. 없으니까, 예? 너, 너 스스로를 강하게 하고 너 스스로의 마음을 강하게 해서 네가 강한 사람이 돼가지고 인생에 닥쳐오는 그 고난과 역경, 예? 운명의 그 세찬 폭풍을 네 스스로 이겨내라. 네 스스로 이겨내라. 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결국 그 사람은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미쳤다 그랬죠. 미쳤어요. 목사의 아들이었는데 에, 다섯 살 때 아버지가 죽었다 그래요. 참 좀 안타깝죠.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강하지 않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아파도 금방 약해집니다. 우리 형편이 조금만 안 좋아져도 금방 우리는 약해져요. 주저앉으려고 그러고 당황하게 되고 두렵고 무섭고 불안하고.
나이가 이제 이렇게 되면서 육십이 넘어가고 또 칠십이 넘어가면서 그 죽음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어, 이런 것들이 막 몰려오고 그게 우울과 어, 불안으로 몰려옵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강하지 않다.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곳에 찾아오셔서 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오셔서 안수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닥쳐오는 이 실존적인 고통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은 우리 스스로에게는 없다. 그걸 아셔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인생의 위기가 옵니다. 모든 면에서, 영적인 면에서, 또 이 정신적인 면에서, 우리 육적인 면에서, 삶의 면에서 위기가 와요. 그러나 늘 여러분처럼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면은 늘 기쁘고 행복해요. 늘 하나님 살아계심이 확신이 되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행복해진다. 경험하고 계시죠? 예. 또 오늘 여기는 나오지 못했지만 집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집에서 기도하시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자, 한번 보겠어요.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정말 얼마 어, 정확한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서 달리셨으니까 뭐 몇 시간 남았을 수도 있고 얼마 남지 않았을 때입니다. 아, 새벽인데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시는 장면, 마지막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열두 명 다 데려가지는 않고 기도하러 갈 때 세 명만 데려갔죠. 세 명의 제자 누구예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세베대의 두 아들이 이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름이 나와요. 누구죠? 세베대의 두 아들은 야고보와 요한이죠. 야고보와 요한. 그러니까 예수님의 열두 명 중에서도 또 예수님이 중요할 때 세 명을 꼭 데려가셨는데 이 세 사람이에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려가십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가지고 세 사람한테 기도 부탁을 해요. 예수님이. 내가 너무 힘들다 지금 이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 때는 인간이세요. 또 우리 예수님 완전한 인간이시죠. 물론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인간이세요. 내가 너무 지금 힘들다, 고통스럽다, 나와 함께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라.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을 하시고 함께 기도하자고 말씀하셨어요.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예수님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 단어 한 단어 이렇게 짚어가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 십자가형을 앞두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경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생각하기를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도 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도 안 아프게 하실 수 있죠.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니까. 나 그러면은 하나님 우리들한테 사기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하나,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왔을 때도 완전한 인간이면서 완전한 하나님이셨지만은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셨다 그랬죠. 그런 것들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셔서, 달라, 달려서 못 박히는 것과 똑같은 통증과 고통과 수치와 모욕을 똑같이 다, 다 당하신 거예요. 우리가 당할 고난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걸 생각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몇 시간 이후에 끌려가가지고 여기다가 말이죠, 여기다가 여기다 박았다 그래. 여기다 보면 찢어지니까 여기다가 박았다 그러는데 이만한 쇠못을 꽉꽉 박아가지고 다리에다 박아 매달려서 어, 죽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아마 이제 수술, 큰 수술을 받아보신 분은 아마 조금이라도 그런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예? 그런 마음을 한번 느껴봤을 거예요. 수술하는 사람은. 자, 십자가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한 사람을 처형하는 데 있어서 가장 모욕적으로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게 죽이는 사형 방법입니다. 공개된 장소에서 옷을 다 벗겨서 두 손과 두 발에 큰 못을 박아 매달아 놓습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삼 일 동안 매달려 있는다 그래요. 삼 일 동안. 그게 금방 죽지 않고 예수님은 얼마큼 매달려 계셨어요? 아홉 시에 매달려서 세 시에 돌아가셨으니까 금요일 날 여섯 시간 예수님은 짧게 매달리셨어요. 삼 일 동안 매달리는 사람도 있다 그래요. 삼 일 동안 죽지 않고 계속 이렇게 죽기를 기다리면서 고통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고통은 뭐 이건 말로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육신의 고통만큼이나 더욱 고통스러운 것은 수치심과 모욕감이었다 그래요. 왜냐하면 옷을 다 벗겨서 매달아 놓기 때문에 그 고통과 함께 몰려오는 수치심과 모욕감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십자가형은 로마의 반역자들에게만 국한시켰어요. 반역자들. 그것도 로마인들에게는 십자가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 반역자들에게만 내렸어요. 로마의 지식인들 중에 양심 있는 지식인들은 문명국가인 로마가 아직도 한 사람을 처형하는 데 있어서 십자가형을 그 끔찍하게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 비판했죠. 그 정도가 십자가형입니다. 십자가형. 이제, 이제 또 십자가 얘기할 때 자세히 이야기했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 십자가를, 우리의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고통스러웠습니다. 한 인간으로 두렵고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심히 지금 고통스러우니 어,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에, 기도를 부탁하시고 자신 한적한 곳에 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혼자 기도하셨죠. 제자들은 여기서 좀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가능하다면 십자가를 어떻게 해달라 그랬어요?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우리 예수님. 가능하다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십자가를 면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나 그 다음 기도가 중요하죠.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항상 이래야 돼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항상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세요. 내 인생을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자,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렇게 세 번이나 기도를 했죠. 그리고 와서 보니까 제자들은 자고 있거든요. 자고 있어요. 세 번이나 어, 기도하라고 얘기했는데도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잤습니다. 자, 우선 거기로 말씀이 넘어가기 전에 자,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좀 이렇게 쭉 한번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은 정말 매일 기도하셨죠. 매일 기도하셨는데 특별히 예수님이 공적인 생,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기도로 이제 그 준비를 하시잖아요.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면서 공적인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아, 특별 기도를 하셨는데요. 또 열두 제자 한번 읽어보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리신지라. 이제 하나님이 맡기신 어, 이 메시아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했어요. 사십 일 금식 기도하면 인간으로서 얼마나 약해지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기 때문에 더 강한 사람이 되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열두 제자를 뽑으실 때는 밤이 새도록 철야기도 하셨어요. 함께 일할 열두 제자를 뽑을 때는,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하냐면은 예수님은 자기 인생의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는 특별한 기도를 하셨다는 걸 보여줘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기도 하시고 밤이 새도록 철야 기도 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땀방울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했다 그러잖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오래전에 제가 먼저 섬기던 교회니까 이십 년도 더 된, 더 된 이야기인데 저희 구역에 이제 구역장님이 계셨어요. 저보다 조금 한 서른 살 위인가? 이렇게 구역장님이 계셨는데 그 당시에 저희 구역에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 구역장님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그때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이렇게 교구 목사로 봉사를 했는데 그 또래 한 사십까지 이런 구역장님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이제 그분은 저보다는 조금 연배가 민 구역장님인데 여기 종로 상가에서 버거킹인가 뭐 이런 햄버거집을 그 당시에 이십여 년 전에 삼억인가 들여가지고 종로 상가에서 그걸 하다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하루아침에 거지가 돼버렸어요. 이 부부 집사님이. 지금 이제 그분은 장로님 되시고 은퇴하셨어요. 장로님도 보니까 그 교회 건축할 때 재정위원장으로 어, 또 큰 일을 맡아서 하기도 하셨는데 완전히 쫄딱 망해가지고 밥 먹고 살 길도 없고 이제 집도 다 뺏기고 아무것도 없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간증을 해요. 제가 집에 갔더니 자기 남편하고 둘이 이제 북한산으로 기도를 다녔답니다. 그때 십일월 달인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렇게 기도를 가는데 이제 겨울이 되니까 눈이 오잖아요. 눈이 오고 날씨가 추운데 그럼 기도하러 가기 싫잖아요. 거기까지. 그냥 산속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쉬지 않고 매일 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매일 가서, 거기 가서. 겨울에도 그 눈, 눈 속에서 특별 기도를 한 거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예? 다 망해서 일어날 게 없어요. 그 기도하는데 자기 먼 친척 중에 한 사람 평창동에서 아크릴 이거 이거 아크릴 하는데 이걸 좀 와서 도와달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는 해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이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걸 이제 그때는 몰랐겠죠. 가서 그 아크릴을 배워서 그 일을 한 거예요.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근데 자기가 잘 재능이 있는지 몰랐대요. 그 일을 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그 종로에다가 제가 거기도 심방을 가봤는데 한 한 평, 두세 평이나 되나? 막 얻어가지고 아크릴 걸 하고 있더라고. 근데 이게 잘 돼가지고 돈을 엄청 벌어가지고 제가 삼 년 있었는데요. 제가 우리 교회로 올 때 오기 한 몇 달 전에 거기 저 홍제동 저쪽 어디에 거기 지금 사거리 유진상가 저쪽에 아파트를 샀어요. 다시 아파트를. 아파트를 다시 사고 경제적으로 회복이 돼가지고 돈을 상당히 버는 걸 보고 제가 왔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 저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다 망한 다음에 집도 다 날리고 아무것도 없는데 저 북한산의 부부가 그 겨울에 눈이 어떨 때만 이렇게 쌓였대요. 그 눈덩어리에 앉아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결국 제가 여기 와서 얼마 후에 보니까 장로님이 되셨고 교회 건축할 때 수백억짜리 교회를 짓는데 재정을 맡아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예? 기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특별 기도만 한 분이 아니에요. 특별 기도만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예수님은 매일 아침, 여러분처럼 매일 아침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하신 분입니다. 새벽 기도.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아멘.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예수님께서는 항상 일어나셨어요. 이게 항상 일어났다는 게 습관적인 것입니다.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할 수도 있잖아요. 기도가 돼야 안 돼요? 집에서 하려면 일어나지지도 않고, 일어나도 잠이 안 깨잖아요. 잠. 잠이 안 깨서 에 다 또 자게 돼. 기도 안 됩니다. 왜 한적한 곳으로 가셨겠어요? 문 열고 나오면 찬바람을 쐬고 각성이 되잖아요. 사람이 정신을 번쩍 들고, 그래서 거기 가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적한 곳에 가서 매일 기도하는 게 예수님 기도의 습관입니다. 또 성경을 읽다 보면은 예수님이 바쁘게 사역을 하는 중에도 조금의 틈만 있으면은 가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그 바쁜 사역을 하시는 중에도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틈이 나면은 잠깐 하고 예수님 가셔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을 여러분처럼 기도로 열고 기도로 사역을 하시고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틈만 나면 기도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제 아침에도 기도하지만은 또 성경책 읽으면서도 기도하고 설교 준비하다가도 기도를 많이 해요. 제가 은혜를 먼저 받고 또 제가 그렇게 못 사는 게 부끄러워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또 신학책 서적 공부하다가도 기도를 해요. 어, 기도를 하고, 최근에는 아프가니스탄 뉴스를, 뉴스를 신문에서 읽고 또 이제 영어 공부도 좀 해보려고 씨엔엔 뉴스도 듣고 뭐 영자 신문도 읽고 어, 이렇게 하다 아프가니스탄 사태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어, 지금 막 거기 막, 예? 살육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탈레반이 정말 세계 최고의 깡패 에, 놈들이, 잔인한 놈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지금 막 이거 얼굴에 이거 안 쓴다고 막 총으로 여, 지금 여성들 쏴 죽이고 막 이러고 있잖아요. 너무 안타깝고 무책임하게 군대를 확 빼버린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너무 화가, 화가 나고 이거 어떡하지?
기도했어요. 기도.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하나님, 예? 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잔인한 자들이 와서 저렇게 막 사람들 죽이는데 이걸 이 세계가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냐 말이죠. 예? 안타깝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미국을 다 믿을 수가 없어요. 저들은 국익이 안 되면 군대를 빼갑니다. 우리나라에도 미군, 주한미군 철수하면은 우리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북한에게. 못 버팁니다. 군사력이 상대도 되지 않아요. 더더군다나 저건 핵을 가지고 있어요. 비대칭이에요, 비대칭. 이미 상대가 되지 않아요. 예? 그럼 지금 저 사람들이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이 내려오면은 탈레반 이상 가는 자들이에요. 아마 제가 제일 먼저 끌려가서 죽을 거예요. 이 나라 민족도 걱정이 되고 기도했어요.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침에 기도하지만 수시로 기도하세요. 수시로. 예? 어디 가시다가 뉴스 보다가도 안타까우면 그냥 잠깐 거기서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예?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고, 범죄가 막 일어나는 뉴스를 보면 이 땅에 범죄가 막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잖아요. 악한 마귀가 막 사람들 마음속에 들어가서 악을 행하니까. 예수님은 수시로 수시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도가 몸에 밴 분이에요. 밴 분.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된 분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습관에 따라 기도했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한번 찾아보세요. 습관에 따라 기도했다 그랬어요. 어떤 일이 습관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습관적으로 했다는 말은 나쁜 말이지만 좋은 습관이 들어야 돼요. 기도하는 습관, 말씀 읽는 습관, 예배 드리는 습관, 새벽 기도하는 습관, 할렐루야. 이건 여러분 가장 축복받은 습관이에요. 자꾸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은 그걸 나중에 하지 않으면 이상해지죠. 예? 나쁜 습관도 마찬가지예요. 나쁜 습관은 절대 들이면 안 돼요. 여러분 주님 앞에 가신 날까지 이 기도하는 좋은 습관 속에서 늘 주님처럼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오늘 본문에 대한 누가복음 병행구절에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 모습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 안 나오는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그러니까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인데 얼마나 예수님이 그 뜨겁게 열정적으로 기도했으면 땀이 막 흐르는데, 땀을 여러분 너무 많이 땀을 흘리면 어떻게 막 두두두두 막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여기 막 팍 터지면 피가 나면 피가 막 쭉쭉쭉쭉 피가 떨어지듯이, 떨어지듯이 땀이 막 그렇게 흘렀다는 거니까 이 기도는 그냥 건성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혼신을 다하는 기도예요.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다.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우리 야곱은 하나님과 기도했는데 그것을 창세기 저자인 모세는 어디다 비유했어요? 씨름, 하나님과 씨름하는 데다 비유했죠. 씨름. 나에게 복을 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밤새도록 그렇게 하나님과 씨름했죠. 우리 기도가 그런 기도가 돼야 된다. 기도는 그게 기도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십일 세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위기는 기도의 위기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기도를 잃어버린 세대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다시 기도를 회복하고 어, 주님이 기도하심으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 주님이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기도 안 하고 어떻게 살아요? 주님이 기도하셨는데, 주님이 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셨는데 우리 보고 깨어서 기도하라 그러셨잖아요. 예, 여러분 평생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집에서 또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서도 집에서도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형편이 되면 교회 나와서 새벽에 더 좋은 거는 예수님도 한적한 곳으로 오셨으니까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게 좋은 거예요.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의 본을 평생 보여주셨고 기도를 가르치셨는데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기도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어요. 습관이 안 된 거예요. 예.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 하는데 제일 힘든 게 뭐냐면 기도하는 거하고 전도하는 거라 그래서 예? 다른 건 다 하겠는데 기도, 기도 힘들어요. 전도, 전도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군생활할 때 한 군목, 군목을 한 제가 네 명인가 이렇게 겪어봤는데 우리 교단 군목은 아니었습니다. 한 군목이 설교를 하러 이제 올라오시는데 아니, 매가리 하나도 없어 맨날. 그래서 하는 말이 나는 설교는 하겠는데 기도는 못 하겠대요. 기도는. 예? 기도 못하고 어떻게 목회를 해? 아, 저 사람 저러려면 목사를 안 하는 게 좋을 뻔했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제자들은 기도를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도 기도하지 않아요. 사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기도할 수가 없, 아니 그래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할 수가 없느냐. 예수님이 안타까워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렇게 세 번이나 말했는데 또 가서 기도하시고 하면 또 자고 있어요. 또 가서 말하고 하면 또 자고 있어요. 사십삼 절에 보면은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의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했다 그랬어요. 피곤했겠죠. 그 이제 밤 지나고 열두 시 지나고 새벽인데, 예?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인간이 피곤하죠. 기도하라 그러면은 아 피곤해서 못합니다. 새벽 기도해라 그러면은 아 피곤해서 못한다. 피곤해서. 예?
아유, 바빠서 못합니다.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너무나 바빠서 기도 못합니다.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우리 인생의 기도만큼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어요? 자기가 아무리 바쁘게 뛰어다녀봤자, 예? 그 일이 해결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는 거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지. 자기 혼자 뛰어다닌다고 뭐가 돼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한 목사님, 제가 이 설교 어, 문을 한번 읽어보니까 그런 간증 얘기가 있더라고. 어떤 교회 청년이, 이십 대 한 후반 청년이 와서 이제 어려우니까 기도, 막 자기 어려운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냐 상담을 하길래 내일부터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정색을 하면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 내가 얼마나 바쁜데 하루에 피곤하고 새벽 기도는 좀 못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고 가더래요. 그 뭐 방법을 가르쳐 줬는데도 자기가 안 한다니까 그 사람 뭐 어쩔 수 없겠죠. 그러면서 거기 그렇게 썼어요. 새벽 기도하면 육신이 피곤한 것만 생각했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거를 생각을 안 한다고. 제가 그걸 읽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눈이 피곤이 가득해. 우리 핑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도 안 하는 거는 자기 인생에 제일 중요한 일을 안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안 도와주셔도 되, 됩니다. 내 힘으로 살겠습니다. 내 지혜로 살겠습니다. 그건 니체랑 별 차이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나 기도 안 해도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주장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자고 있는 제자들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왜 기도해야 돼요? 특별히 시험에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자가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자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을 의심하게 만드는 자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을 갖다 주고 우울감을 갖다 주고 두려, 걱정과 염려를 갖다 주는 자가 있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 여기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로 우리를 날마다 시험해서 쓰러뜨리려고 해요. 예? 부활에 대한 확신, 영생에 대한 확신, 천국에 대한 확신을 자꾸 의심하게 만들고, 이 코로나가 한 이 년 동안 이렇게 막 창궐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시나? 아마 많은 사람이 무신론자가 되고 있는지도 몰라요. 예? 하나님 계시는 하나님 존재에 대한, 예? 이런 의심이 자꾸 생기게 되고, 죽음이 가까이 오면서 정말 천국이 있나? 정말 부활이 있나? 이런 신앙의 의심, 의심을 갖다 주죠. 우리 마음에 불안한 마음을 갖다 주고 우울을 갖다 주고, 가끔씩 저도 느껴요. 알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 우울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깜짝 놀라죠. 그 어떻게 하겠어요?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없어져요. 할렐루야. 예? 오래된 사람은 금방 없어지진 않아요. 주님 앞에 예수님처럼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치료해 주세요. 어느 순간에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 교회 문을 열고 나가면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세상의 화려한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고 때로는 주변의 사람들을 핍박과 환난을 통해서 쓰러뜨리려고 하고 이 마귀가 득실득실한 세상에 우리가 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주기도문 가르쳐 주실 때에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주기도문 언제 기도라고요? 아침 기도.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기도하잖아요. 새벽 기도 끝나고. 주기도문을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기도를 해보세요. 오늘 아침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누구의 시험에? 마귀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기도를 매일 아침 하고 세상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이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하면은 염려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마귀와의 싸움에서 백전백승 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못 이기지만 내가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까지 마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 없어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이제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될 겁니다. 그 죽음의 두려움 앞에, 마귀의 시험 앞에 쓰러지게 되는 거죠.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겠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라. 여러분 평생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삶을 본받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또 기도로 하루를 마치며 순간순간 기도하고 때로는 금식으로 철야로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함으로 마귀의 시험과 공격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 기쁨과 평강이 가득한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면 이런 축복과 은혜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